오늘은 세상을 이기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상에서 승리하는 자라는 그런 뜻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승리하기 원하는 거하고 우리 크리스찬이 승리하기를 원하는 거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땅에서 성공, 부, 명예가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그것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크리스찬들은 세상에서 승리하기를 원하는 것은 그것과 조금 다릅니다. 더 근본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크리스찬들이 세상에서 승리하기를 원한다는 뜻은요, 마귀를 이긴다는 뜻이고요, 죄를 이긴다는 뜻이고, 또 죽음을 이긴다는 뜻이고, 고난을 이긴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것은 이 땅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우리가 천국 가서 상급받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세상을 이기는 자가 천국 가가 상급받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우리가 반드시 이겨야 되는데요. 세상을 이긴다는 것은 그러면 이 땅에서 가난하게 된다는 뜻인가? 그건 아니에요. 우리가 크리스찬들이 가는 곳곳마다 다 나라가 부유했고 가정이 잘 됐고 개인도 잘 됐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의 어떤 그 성공하고는 조금 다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세상에서 승리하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완전히 정말 승리의 길로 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잘 듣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야 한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5장 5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자만이 세상을 이기는 자라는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자, 어떤 사람입니까? 그냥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예수님 믿는 사람만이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세상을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세상은 단순히 그냥 뭐 성공하고 돈 많이 벌고 명예가 높아지면 세상을 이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은 마귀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세상 임금, 마귀, 귀신들도 있고, 그리고 이 땅에서 그들이 우리에게 고통을 주고 사망을 주고 우리에게 힘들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자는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자입니다. 현대교회에서도 이것을 착각하는 많은 크리스찬들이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도 잘 믿고 이 세상에서 성공하길 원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사실은 완전히 다른 말입니다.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은 사실은 마귀에게 종노릇하는 것입니다. 뭔가 목적이 잘못됐어요. 우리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이고 예수님 안에서 세상을 승리하는 것이 우리 크리스찬의 나아가야 될 길입니다. 요한일서 5장 4절에 무릇 하나님께로 나아간 자는 세상을 이기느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 그랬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 예수님을 믿는 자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자가 세상을 이깁니다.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지 못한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어야 세상을 이기는데요. 세상을 이긴다는 뜻은 세상의 어떤 문화를 이긴다는 뜻이에요. 세상의 어떤 사상을 이긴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가 고난받지 아니하고 평안의 삶을 살아간다는 그런 뜻이에요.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살았냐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 사는 동안 정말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되는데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것 구체적으로 뭐냐면, 우리가 제자의 삶을 보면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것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제자의 삶이란 것은 내 가족보다도, 내 생명보다도, 내 물질보다도 예수님을 더 우선적으로 믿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로 믿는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의 주인으로 믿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그렇게 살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예수님을 믿을 때 저절로 은혜로 저절로 그 삶의 기준이 딱 잡혀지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김호규라는 청년이 있었는데요. 미국의 유명한 대학에서 다녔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해요. 교회 다니는데 예수님을 믿는데 세상 성공을 같이 추구했어요. 그러던 중에 어느 날 내가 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가? 이 맨하탄에서, 미국에서 성공하는 많은 사람들에서 끊임없이 자기가 경주하는 자기 자신을 보게 된 거예요.
그런데 거기 가서 딱 보니까 자기가 지금 무엇인가 잘못 가고 있다는 것을 느꼈어요. 예수님을 믿는데 성공을 같이 추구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한국에 자기 어머니 집에 와서 다시 신앙생활을 새롭게 듣게 된 거예요. 부활복음을 듣고 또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듣고 자기 삶을 다시 가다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다는 것을 깨닫고, 그리고 또 선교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다시 미국에 가서 지금 이제 뭐 대학 졸업하고 이렇게 직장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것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고 세상에서 승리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피로 죄사함을 받은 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아멘. 죄사함을 받아야 우리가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저도 이렇게 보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공부를 하고 또 책을 읽고, 이 보혈이 뭔가, 보혈이 중요하다 그러는데 이 보혈이 뭔가 계속 고민이 많았어요. 교회 다니면서도. 왜 그러냐면 보혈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놓은 것이 별로 없었기 때문입니다. 해놨기는 해놨는데 설명을 해놨는데 이것이 구체적으로 뭔지를 모르겠는데, 보혈이 예수님의 피라는 것까지는 알았는데 이 보혈이 뭔가, 그 실체가 뭔가, 여기에 대해서 굉장한 궁금증이 있었어요. 왜 궁금해했냐면요, 이 보혈을 알아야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실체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 수많은 사람들이 보혈이라고 찬양도 하고 보혈에 대해서 많이 기도도 하지만 실제로 보혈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보혈에 대해서 설교를 별로 듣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혈에 대해서 저는 설교 들은 적이 많이는 없습니다. 조금 있었어요. 가끔씩 하는데, 근데 그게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설명하는 것은 별로 들어본 적이 없어요. 책도 마찬가지였어요. 보혈이라는 말은 간단합니다. 예수님의 피라는 뜻이고요, 하나님의 피라는 그런 뜻이에요. 이 보혈로 우리가 구속, 죄사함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혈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피를 믿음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습니다. 죄사함이라는 것은요, 죄를 용서함을 하나님께 받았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은요, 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용서해 주냐면 자기 죄를 잘못을 알고 하나님 제가 이런 죄를 지었으면 저를 좀 용서해 주세요. 이런 사람은 용서해 주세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실은 죄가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자기 죄에 대해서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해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 제가 뭐 교통법규를 어겼어요. 제가 거짓말했어요. 제가 또 뭐 다른 사람들을 사기쳤어요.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물론 죄는 죄지만 그런 죄 안 짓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다 조금씩 많게 죄를 다 짓습니다. 하나님께서 말하는 죄는 그런 죄가 아니에요. 본질적인 죄를 해요. 근원적인 죄를 말합니다. 그 죄는요, 하나님을 떠난 죄를 얘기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죄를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해서 죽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아직까지도 예수 믿지 않는다는 것은 이 세상의 가장 큰 죄예요. 죄의 뿌리입니다. 그 죄를 회개할 때 하나님 저를 좀 용서해 주세요 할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게 죄사함입니다. 이 죄사함 받은 사람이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9절 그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죄사함 받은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특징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들어오세요. 우리의 육체에 들어오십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도 같이 들어와요. 예수님의 그 보혈의 능력, 예수님의 그 부활의 능력이 같이 들어옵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을 이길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령의 능력이 우리 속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 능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능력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자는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를 사함을 받아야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사함을 받으면 또 우리가 나타난 현상 중에 하나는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돼요. 죄 용서함을 받은 사람은요, 하나님이 용서할 뿐만 아니라 이제 너는 내하고 친구야, 너는 내 아들이야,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하나님과 아주 친하게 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기 때문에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를 범접하지 못, 죄가 우리를 범접하지 못합니다. 마귀가 우리를 범접하지 못합니다. 죽음과 고난이 우리를 범접하지 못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의 죄사함을 받은 자의 어떤 특징이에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은혜를 우리가 받을 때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지 않는 죄를 회개함으로 죄사함을 받고 세상을 이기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빌기를 다하며 성령 충만하였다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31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들은요, 성령께서 우리 속에 들어오고 또 하나의 특징이 있는 대로 기도한다는 거예요. 기도. 우리가 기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기도, 요즘 뭐 기도 열심히 합니다. 기도 열심히 하는데 여러분 뭐 성경도 열심히 읽어야 되지만 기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지진이 일어났을까요? 지진이 <laughs> 일어났을 수도 있고 안 일어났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진동이란 뜻은요, 영적인 진동을 말합니다. 영적인 진동. 우리가 영적인 진동이 뭔지 알아야 돼요. 기도할 때에 영적인 진동이 일어나요. 진동이 일어나고 모든 성도들이 거기에 함께 기도했던 사람들이 성령이 충만했다고 얘기해서 성령 충만, 기도, 또 담대히 말씀을 증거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같이 갑니다. 세 개 다 같이 가요. 사실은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령 충만해집니다. 우리가 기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이 마귀를 이기고요, 죄를 이길 수 있어요. 기도 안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요즘 성경을 또 열심히 읽는데요. 읽을 뿐만 아니라 기도도 해야 돼요. 기도 한목에 막 너무 많이 하려 그러면 많이 하면 좋습니다. 그렇지만 한목에 잘 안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예수 믿을 때는 10분 정도 기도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조금 지나고 30분 했어요. 매일. 그리고 조금 지나고 1시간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지나고 뭐 2시간 또 자꾸 이렇게 많아졌는데요. 기도는 한꺼번에 잘 자라지 않습니다. 기도할 때에 우리가 성령 충만해지고 성령 충만해질 때 우리가 기도하게 됩니다. 기도하고 가장 가까운 것이 사실은 성령 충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세상 자는요, 성령 충만한 자입니다. 성령 충만은 뭐냐면 성령께서 내 속에 가득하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속에 성령이 가득합니까? 육신이 가득할 수도 있고요, 성령이 가득할 수도 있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육신의 마음이고요, 또 하나는 성령의 마음이에요. 성령이 가득하면 성령 충만한 거예요. 육신이 가득하면 육신 충만한 거예요. 육신 충만하면 말씀대로 못 사는 걸 얘기합니다. 기도하고 기도도 해야 되는데 기도도 잘 안 되고, 말씀도 좀 읽어야 되는데 말씀도 잘 읽어지고, 예배도 이렇게 뭐 잘 안 되고, 뭐 그러면은 지금 내가 성령 충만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성령님께서 내 삶의 중심에 나를 완전히 지배하는 상태가 바로 성령 충만한 상태예요. 요한일서 1장 12절에 보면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거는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영접하는 거 얘기야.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하는 걸 말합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세요. 하나님의 자녀는요, 큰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고요, 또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은요, 마귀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모든 지구상에 있는 인류가 다 마귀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마귀의 영향권 안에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만은 마귀의 영향권에서 벗어나요. 마귀가 함부로 못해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많은 고난들이 사라져요. 예수님을 믿으면요, 고난도 같이 사라집니다. 계속해서 예수 믿는데도 불구하고 사는 게 너무너무 힘든 사람이 있어요. 사실은 그분 사고방식이나 가치관이 예수님을 안 믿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안 믿는데 교회는 다녀요. 교회는 다니는데 사고방식은 안 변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는 게 너무 힘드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안 믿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춘천 한마음교회 간증을 듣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간증 비슷비슷한 걸 계속 우리가 듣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왜 저렇게 비슷한 걸 또 왜 저렇게 듣지? 그게 예수 믿는 사람들의 특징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축복을 받는지 보여주기 위해서 계속 듣는 것입니다. 많은 우리 간증들을 많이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에서 보여주는 간증들은 대부분 기적에 대한 것이에요. 뭐 병 치료되는 거, 뭔가 이렇게 해가 사업회가 뭐 잘 되는 거, 그런 걸 자꾸 보여줘요. 뭐 또 어떤 기적이 일어났던 것, 뭐 그런 걸 자꾸 보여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기적들은요, 그 삶을 완전히 바꾸는 그런 기적이 아니에요. 그 인생을 바꾸고 그 인생을 세상에서 이기는 그런 기적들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 춘천 한마음교회에서 보여주시는 그 기적은요, 자기가 정말 이 땅에서도 정말 가치 있는 삶, 세상을 이기는 삶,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보여주는 그런 어떤 간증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간증을 계속 듣습니다. 성령 충만은요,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능력 충만이고요, 또 하나는 인격 충만이에요. 능력 충만이란 뜻은요, 은사들이 이렇게 나타나고요, 또 기름 부음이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또 인격 충만이라는 것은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절제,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는 그런 뜻이에요. 이것을 간단하게 얘기하면 마음에 기쁨이 있어요. 성령 충만하면 기쁨이 있습니다. 평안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기도합니다. 뭐 기도하고 성령 충만하고 굉장히 이렇게 비슷할 때가 많아요, 사실은. 세상을 이긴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어두움을 이기는 것을 말합니다. 이 세상은 어두움이에요. 빛은 유일하게 빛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지식들이 있습니다. 많은 문화들이 있어요. 많은 철학들이 있습니다. 이것은요, 진리는 아니에요. 진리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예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땅에 오신 유일한 빛이시고 유일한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인으로 받아들일 때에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세상을 이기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세상을 이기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려면 첫 번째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어야 됩니다. 주인으로 믿을 때에 우리가 정말 이 세상에서 모든 어두움을 물리칠 수 있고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내가 주인된 죄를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아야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죄사함 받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과 친하게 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럴 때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성령 충만해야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사실은 기도 충만이에요. 기도를 우리가 좀 충분히 해야 됩니다. 뭐 한목에 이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도하기를 애쓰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런 이유가 뭐예요? 마귀를 얘기합니다. 마귀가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마귀가 우리를 공격할 때도 있습니다. 이런 마귀를 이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해야 돼요. 죄를 이기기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요. 그럴 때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믿고 성령 충만함으로 날마다 세상에서 승리하기를 축원합니다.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 사는 동안 정말 세상의 어떤 성공이 아니라 정말 하늘나라에 날마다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가 정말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 된 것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봤습니다. 유럽이 잘 됐고 미국이 잘 됐고 우리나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돌아올 때 정말 잘 된 것을 우리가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